자, 울산 대삼치 어제 이틀, 어제 대박조항이에요. 오늘 이틀차. 자, 남풍 영향으로 수온이 조금 떨어졌어요. 예, 삼치들이 마리수는 좀 있지만 바이트 좀 예민합니다. 잘 빠지고 있어요. 고치? 쓰레기? <laughs> 둘이 막. 자, 나온 지 10분. 오늘 첫 고기. 자, 오늘 삼치. 약간 크기 큰데. 자, 여기까지 하고 계약부 도와드릴게요. 캬트. 빠졌나? 있는데? 달려왔네. 콩막 확인해줘. 괜찮나, 크기?
작아.
자, 오른쪽. 좋아, 이쪽. 먹었다. 응, 먹었어. 그렇지. 왜 됐어, 라인? 바꿔야 될까, 라인? 누가 어디로 갔노? 상공이 맨 뒤로 가버려요. 됐어. 천천히. 우리 힘 완전 빼기. 안 되지. 오, 자, 오.
왔어.
자, 카트.
왔어.
오른쪽으로 데리고 가. 응, 아니 띄우고 와도 돼. 계속 미리 계속 치는.
아, 얼마만이고.
드디어
1년 만이네. 아, 쑥가 갚이네.
오, 오.
멀리 멀리 앞에.
<laughs> 방어, 방어. 저건 영향 없다. 자, 우리는 완전 천천히 지압해서 훅 위치 보고. 자, 훅 안에 넣었어. 자, 됐어. 여기까지 카트. 자, 괜찮아요, 낚시도. 자, 어제 남풍 불어서 수온이 좀 떨어졌는데. 자, 오. 자, 오늘 다시 약간 북동 기류로 바꾸면서 수온이 그래도 한 22도 정도 유지하고 표층에 삼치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끄집아리 배들도 지금 저 뒤에도 다 히트했네요. 배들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자, 끄지발이 잘 무네. 자, 고기들 표충에 있어가지고 거의 끄지발이 어선들한테 잘 물고 있어요. 우리는 그 조류가 지금 정조해서 조금 예민한 편이고, 날물이 가면 우리한테도 막 바이트 살아날 것 같습니다. 자, 고기 왔네요. 자, 요까지 하고 카트 성탄 찍고. 자, 엄청납니다 사이즈. 그리고 자, 상무시 두타 영규씨 보고 있나? 자, 에이스 1번에서 오늘 뭐 혼자 막 두들 잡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집 자 농어 랭킹 1위 사이즈 좀 되는 것 같네요. 아, 드랙 좀 열렸는데 조금 더 잠궈도 돼요. 자, 1번 7번에서만 고기 나오고 있어요. 1번 7번. 자, 오늘 삼치 정말 큽니다. 전부 다. 수온이 약간 내려가니까 삼치들이 기본 110 이상급들만 나와요 지금. 빠졌나? 힘. 자, 오, 크다. 자, 요것도 힘 좀, 힘겨루기 좀 하고. 자, 와, 사이즈 다 이 정도입니다. 자, 요까지 하고 카트. 삼치 한 마리 나옵니다. 자, 천천히 버티기 마세요. 그럼 쓸려, 쓸려. <laughs> 쓸려, 쓸려. 아니, 로드 바깥으로 빨리 가봐, 빼. 됐어, 됐어. 주렁 꼈어요. 기다려요. 할아버지 저 뒤로 던지셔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올라오네. 크다. 저쪽 경시 반대로 시합 해놓고. 자, 여기까지 하고 카트. 아, 온 동네 방어 때문에 낚시가 안 된다. 방어 멀리. 와, 정말 진창이다 방어. 깔매기 천만 대고 나왔어. 천만 대고. 아, 방어. 아, 세 마리만. 어우, 징그러운 놈들. 와, 방어 보일링. 미쳤다. 안 내려가는 거지. 아니.